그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을 좋은 곳에 보내기 위해 백합을 몸에 두르고 그 의식하는 내용을 쭉 해요. 이렇게 하면서 닭을 잡고 양을 잡고 그 사람의 제물을 바치면서 이렇게 우리는 제사를 지냅니다. 당신은 당신의 제자들이 죽으면 무엇을 어떻게 합니까? 물어봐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때 이제 연못이 앞에 이렇게 연못이 있었는데 부처님이 그 바라문의 질문에 전혀 엉뚱한 행동을 합니다. 돌멩이를 하나 집어넣어가지고 물속에 풍덩 집어넣어요. 자, 여기서 부처님의, 제가 연구했다고 하잖아요. 부처님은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하고 문의를 들어오면 부처님의 대답하는 패턴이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어떤 사람의 질문에 직접 답해주는 우리가 즉답이라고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의 말은 어떻게 됩니까? 즉답하자고 삥 둘려서 비유해주는 게 있잖아요. 그걸 비유, 역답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비유로 해서 그 사람을 일깨워주고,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이 비유는 뭐가 되겠습니까? 농사짓는 농부가 와서 고통을 했으면 아무개야 농사를 지을 때는 물고랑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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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뿌리고 짓듯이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비유. 세 번째는 뭐냐면 역답이에요. 전혀 그 사람 질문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딱 던져버리면서 그 사람을 일깨우는 거. 그냥 네 번째는 노코멘트, 말 안 해버려요. 말 없음으로써 딱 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떤 일이 나왔냐. 비유 두 번째가 되는 거예요. 물을 풍덩 던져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브라만이요. 이 삼명을 갖춘 브라만들이, 그러니까 삼명이라고 하면 그 표현은 브라만 중에서도 스님을 교유로 말하면 원로 목사들, 스님으로 말하면 고승들이 모두 이 연못가에 모여서 돌멩아 떠올라라, 돌멩아 떠올라, 돌멩아 떠올라라고 기도한다면 과연 그 돌멩이가 떠오르겠는가 이렇게 물어봐요. 떠오릅니까? 한강에다가 던져놓고 대한민국에 있는 스님이 다 모이고 전 세계 스님이 와서 그걸 기도하고 돌멩아 떠올라라 올라오면 올라옵니까?
그러면서 바라문이여, 예, 여기 기름이 가득 채워진 항아리가 있다. 그러니까 기름이 가득 채워진 항아리를 물속에 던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는가. 기름을 물속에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네? 큰 소리요.
더 확.
아니, 기름을 물속에 담그면, 물속에 기름 단지를 물속에 집어넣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아, 물속을, 아, 불속에. 더 둥둥 떠요. 더 둥둥 떠요.
뭐,
둥둥 뜨죠.
야, 진짜 상불사 우리 정말 보살님들 진짜 지혜롭다. 기름이 뜨죠, 물 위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은 남 놓고 기역자 모르는 사람들도 알아들었다. 이런 이야기가 우리가 많이 배워서 알아듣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름이 물에 뜬다. 그러니까 뜹니다. 그래, 바람. 그것과 마찬가지로 살아생전에 온갖 못된 짓, 망할 짓, 죽일 짓, 험담, 이간질, 잘못된 짓 한 사람은 기름이 물 위와 뜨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길로 가고, 살아서 열심히 기도하고 참선하고 염불하고 선업을 많이 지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물은 물대로 가고 기름은 기름대로 가지 그렇게 간다. 이게 돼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의문점이 나와. 내가 이런 얘기를 어디 가서 하기가 겁나요. 그럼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야? 전혀 그렇게 생각 안 돼요.